제295회 정례회에서 기획행정위원회는 대구시 민간 자원봉사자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해 재난 발생 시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봅니다. 류종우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재난현장 통합자원봉사지원단 구성 및 운영 등에 관한 조례안이 원안 가결됐습니다. 류 의원은 재난 현장에서의 자원봉사의 역할을 강조하며 현재 대구시에 등록된 자원봉사자 수는 72만 명, 활동 인원은 6만 3천여 명으로 봉사자원의 규모가 계속 커짐에 따라 재난 현장에서 민간 자원봉사자의 효율적인 운영 및 관리가 필요하다고 조례안의 취지를 밝혔습니다. 이번 조례안에는 통합자원봉사지원단의 설치 운영 및 구성, 자원봉사 활동의 평가 및 기록 등에 관한 내용을 담았는데요. 재난 발생 시 민간 자원봉사자들을 조직화하고 현장 상황에 맞게 배치 조정함으로써 재난 극복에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이번 정례회에서 시민안전실, 소방안전본부, 기획조정실 등 관련 소관부서의 2021년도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예비심사와 2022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 예비심사를 진행하고 2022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의 건을 채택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제295회 정례회가 시작된 지난 9월 15일 옛 두류정수장 부지인 대구시 신청사 건립 예정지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은 최근 사업계획의 일부 변동사항과 재원 조달 방안, 추진 일정 등에 대한 시민의 관심이 고조되는 신청사 건립사업의 추진 전반을 집중적으로 살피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위원들은 현장의 사업 관계자로부터 사업 추진 현황과 향후 계획 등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대구시의 주요 시책 사업인 만큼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과 관심을 약속했습니다.